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추석 명절을 보내고 난 뒤에 이 본문을 택하 정하는 것이 쉽지 않았는데 이 본문에는 가족에 대한 좀 다른 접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에게 가족, 아, 실제로는 이 친족이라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만은 예수님의 친족들이 예수님이 미쳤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예수님을 잡으러 나옵니다. 자, 우리가 참 견디기 힘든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있, 있는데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예수님의 상황이라면 어떤 것이 가장 힘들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먹지도 식사할 겨를도 없다. 두 번째는 내 가족이 내가 미쳤다고 여기는 것이다. 세 번째는 종교 지도자들이 반대를 하고 있다. 대립이 있다. 네 번째는 사람들에게 미쳤다고 고소당하는 것. 이 네 가지 중에서 어느 것이 가장 힘들 것 같습니까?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에게 가장 위험한 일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또 가장 힘든 일은 가족들이 나를 미쳤다고 하는 겁니다. 자, 가족들이 나를 미쳤다고 하면 뭐 그럴 수 있지 않냐, 너 미쳤냐 이렇게 얘기를 하기, 근데 그런 차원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여기고 완전히 배척하는 것이죠. 그러면 가족 공동체에서 분리되어서 쫓겨납니다. 그럼 쫓겨나면 어디 가느냐? 갈 데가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 당시에는 철저하게 가족 중심으로 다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집에서 쫓겨난다는 것은 그 집에 못 들어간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그 마을에서도 쫓겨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회에서도 완전히 쫓겨나는 의미죠. 그러면 쫓겨난다면 뭐 어떻게 되지 않냐? 그럼 굶어 죽는 겁니다. 그 가족이 배척한 자는 모든 마을에서 배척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대단히 쉽지 않은 일이었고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다가와서 당신이 미쳤다. 왜? 당신은 귀신의 이름을, 귀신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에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예수님의 반박은 대단히 논리적이죠. 아니, 귀신의 왕이 바알세불이라고 내가 알고 있는데, 아니 지휘관이 자기 부하를 그렇게 죽이는 경우가 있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바알세불이 귀신의 왕인데 어떻게 귀신을 쫓아내느냐. 귀신이 하는 일을 더 칭찬하고 격려하면 모르겠는데 그럴 일은 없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쭉 얘기하고 나신 뒤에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는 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쭉 감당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보고 그거는 귀신이 시키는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것은 용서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가장 영적으로 확신을 가지고 최상의 선을 행하고 있는 것은 두고 그것은 다른 의도가 있고 다른 목적이 있다라고, 즉 사탄의 일을 하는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가장 위험한 성령 모독죄에 해당된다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이렇게 듣, 들을 때 힘든 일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내가 하는 이야기들이 빙빙빙 돌아서 전혀 다른 이야기로 나에게 들려올 때 아주 힘들죠. 칭찬으로 들려오면 뭐 그렇다 치지만 그것이 아니고 내 의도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로 전개되고 있을 때 힘들 겁니다. 더더구나 내가 좋은 일을 하고 의미 있는 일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두고 저거는 무슨 꿍꿍이가 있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만큼 견디기가 어려운 일이 없죠. 물론 지조가 있고 심지가 굳은 사람이라면 그런 일에 개의치 않고 쭉 나갈 겁니다. 하지만 정말 그가 다른 사람의 일에 또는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말을 듣고 속실히 이렇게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내가 주님의 일을 하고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내가 쭉 일을 진행해요. 근데 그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평가가 있을 겁니다. 왜 갑자기 그런 일을, 또는 왜 갑자기 그런 행동을, 왜 갑자기 새벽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자기의 진정성은 자기의 변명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진정성은 그 사람의 지속성에 달려있어요. 그 지속성이 그 사람의 진정성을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귀신의 이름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별 얘기를 다 들었죠. 근데 예수님은 그런 것에 좌고우면하지 않고 쭉 나갔습니다. 그렇게 나간 이유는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기 때문이고, 그리고 그런 많은 사람들의 비난과 질시 또는 사람들의 존경과 추앙 또는 왕으로 추대하고 싶어 하려는 그런 마음들, 그런 것을 두고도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서 조용히 기도하심으로 그 모든 상황을 정리하고 다시 내려왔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끝없이 어디로 가시는가 하면은 저 있는 예루살렘 십자가의 길로 나가셨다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의 놀라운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다른 사람의 판단 때문에 또 다른 사람들의 의견 때문에 굽히거나 또는 이렇게 막 변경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우리의 삶에 유의미한 결과를 얻거나 어떤 좋은 목적 가운데에서 선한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 가장 우리가 때로는 조심해야 될 것은 사람들의 판단이나 사람들의 커멘트에 대해서 너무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가장 힘든 것은 반대하는 겁니다. 제일 먼저 누가 반대하겠어요? 가족이 반대하겠죠. 당신 왜 그러냐부터 시작해서 아빠 왜 그러세요? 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겠죠. 그러나 여러분, 그런 모든 일들이 내가 가는 이 길이 바르고 명확하다면 충분히 이해와 동의를 구하되 더 이상 동의를 구할 수 없다면 그 상태로 그냥 이렇게 놔두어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들에게도 깨달음이 올 것이겠죠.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여러분들에게 또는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또 부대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을 할 때에도 또 할 때에도 사람들은 뭐 대한민국은 그런 나라이긴 합니다. 왜 그러면 반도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는 너는 내 편이냐 아니냐가 되게 중요한 나라예요. 밑에서는 일본이 쳐들어왔고요. 위에서는 중국이 쳐들어왔습니다. 열강의 침략 속에서 대한민국은 이 반도의 나라는 도대체 저 사람이 내 편인지 안 편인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되게 고민했던 나라이고, 그래서 늘 도대체 무슨 의미로 그렇게 하느냐, 그 의미에 대해서 묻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뜻과 의도는 우리의 말과 변명에 달려있지 않고 우리의 행위의 진실함과 지속성에 달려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일을 감당하실 때 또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지속적으로 계속 할 수 있는 것들, 누가 뭐라고 하든 그런 것에 좌고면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가 되도록 합시다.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